안녕하세요, 나나캣입니다. 오늘은 나혼자만레벨업 시월 십일 날 업데이트된 코어, 신규 장비 코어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건데요. 신규 장비 코어는 아티팩트와 동일하게 착용한 헌터에게 능력치를 제공을 합니다. 코어는 광휘의 공방을 클리어하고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. 코어 옵션은 장착 시 적용되는 추가 스탯입니다. 코어의 특성은 캐릭터에 따라 적용되는 추가 전투 효과이고요. 지금 자동 장착으로 할 수도 있고 코어마다 능력치가 있어요. 지금 그리고 마인드 특성, 헌터 착용 시 발생하는 능력치도 있고, 지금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. 이걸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신규 장비 코어, 성진우와 헌터에게 장착하여 추가적인 능력치와 특별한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코어 장비가 추가되며 코어 도감 및 관련 업적이 함께 추가됩니다. 코어 강화에 사용되는 경화석 아이템과 관련 제작이 추가가 될 거고요. 추가가 됐죠. 음. 코어는 광휘의 공방, 악마의 성 하부, 상부에서 획득하실 수 있으며 각 헌터는 마인드, 바디, 에너지의 총 세 종류의 코어를 하나씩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. 각각의 코어는 옵션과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지금 옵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얘기 드렸듯이 아티팩트와 동일하게 착용한 헌터에게 능력치를 제공을 하고요. 각 코어 부위당 두 종류의 능력치 보너스를 제공을 하고, 첫 번째 옵션은 코어 부위, 부위에 따라 공격력, 방어력, 체력, 나머지 옵션은 랜덤하게 부여가 됩니다. 아까 전에 음, 공격력 아까 여기 나왔죠. 네, 나오고 코어 레벨업이나 코어 강화를 통해서 옵션 보너스를 강화할 수 있고요. 레벨업 또는 또 다른 코어를 재료로 사용해서 최대 십 레벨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최대 레벨까지 성장한 이후에는 해당 코어의 희귀도에 맞는 경화석을 사용해 랜덤하게 옵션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. 옵션 강화도 백 퍼센트까지만 강화가 가능하고요. 특성은 특정 속성 헌터 혹은 성진우가 착용 시 활성화되는 특수한 효과입니다. 특성 효과는 아이템마다 다르고요. 발동 조건은 획득 시 무작위로 결정이 되고 변경하거나 강화할 수 없습니다. 헌터가 착용한 코어의 다른 부위에 동일한 특성이 있을 경우에 효과가 중첩이 됩니다. 한 가지만 되는 게 아니고 중첩이 되니까 더 강화가 되겠죠. 지금 보시면은 추가 공격력, 뭐 공격력 해서 있고, 또 코어 특성, 헌터 특성에 따라서 착용 시 발동하는 것도 있고, 이거는 광휘의 공방, 광휘의 공방 악마성 하부에서 얻을 수가, 악마성 하부 상부에서 얻을 수가 있고요. 여기 아래 보시면은 지금 코어 여기에서 착용을 하실 수가 있고, 그 밑에 보면은 튜토리얼에 코어가 또 들어갔거든요. 여기, 여기 있다. 코어 페이지. 코어 페이지에서 상세한 내용을 볼 수 있고, 스탯 확인할 수 있고, 코어 특성은 캐릭터에 따라 적용되는 추가 전투 효과 아까 보셨죠? 그리고 다른 코어를 사용하여 경험치를 획득을 하고 레벨업을 할 수 있어요. 레벨을 올릴 수가 있고, 코어 강화는 최대 레벨까지 올리시면은 옵션을 추가로 강화할 수 있습니다. 강화 시도마다 옵션 중 하나가 랜덤하게 부여가 되고요. 랜덤하게 성장을 하게 되고요. 반복하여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. 중첩이 되니까 뭐 동일한 효과라고 해도 강화되는 부분이니까 착용해서 이용하시면 되고요. 지금 코어가 추가돼서 조금 더 높은 데미지를 또 기대를 해볼 수 있겠네요. 지금 강의 공방을 하다가 말았는데 어, <laughs> 열심히 도와, 돌아가지고 코어들을 또 수집을 해가지고 코어도 지금 또 이렇게 희귀, 영웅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 도감에 보시면은 코어가 생겼어요. 열여덟 개 가지고 있는 코어들을 확인할 수 있고, 또 추가적으로 획득할 수 있는 코어들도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얘네는 전설이네요. 가지고 싶다. 기본 옵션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나오거든요. 코어 특성이나 옵션. 옵션은 랜덤이고 추가 공격력 또는 공격력, 나머지 옵션은 랜덤. 어, 미리 구경하실 수 있고, 이거 지금 밑에 빈칸이 있는 거 보니까 점점 추가될 모양인 것 같아요. 음, 요렇게 시월 십일 날 업데이트된 신규 장비 코어에 대한 설명이었고요. 지금 나혼렙 쿠폰 나가고 있어서요. 후원 등록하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제가 남겨놓을 테니까 확인하시고 쿠폰 또 유효기간이 있어요. 유효기간 내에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건강 늘 챙기시고요. 오늘이 가장 젊은 날, 가장 좋은 날입니다. 늘 평안하세요. 감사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 안녕. 뿅.